내란죄에 급이가 있어서 지금 건재가 있죠? 맞습니까? 내란죄로 가 있잖아요. 물어보지 말고 니네 말만 해라. 입장 밝히세요. 입장. 왜 우리한테 확인을 하세요? 그냥, 음, 네. 확인하지 어, 말고 입장 밝히라고요. 확인하지 마세요. 설명하지 말라고. 국민이 여기서 민주주의가 역사가 진짜 국가의 침입니다 어제 저기 왜 얘기하는 거야, 그. 말이 되나 봐.